안녕히 계세요.
네. 우리 어버이날을 맞아서 우리 김동욱님과 우리 류은하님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먼저 우리 류은하님, 부모님이란 류은하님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분들입니다.
그리고요?
네?
그리고요?
인생의 동업자?
동업자. 같이 무슨 일을 해요?
아니, 같이 살잖아요.
아, 같이 사니까. 네. 급질문으로 김동욱님에겐 부모님이란 어떤 존재죠? 어떤 의미예요?
네?
부모님이란?
노코멘트 안 됩니까?
아, 그냥 살짝.
네. 부모님 뭐라고요?
부모님이란 어떤 의미죠?
어, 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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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께 감사한 거 한 가지 고백해 줄 수 있으세요?
어, 인도 보내주신 거요. 그리고 별무리 보내주신 거. 어, 네. 잘 챙겨주시는 거.
똑똑한 머리 주신 거?
어, 네.
수학에 있어서.
네.
우리 은환이는 부모님께 뭐 감사한 거 있어요?
그냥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거요. 그거에 새 감사합니다.
아, 그거 제일 감사해요. 낳아주신 거에 굉장히 감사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뭐 도욱이랑 어머니께 좀 뭐 미안하거나 이런 거 혹시 있습니까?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혹시 고백하는.
어,
좀 약간 좀 고생 좀 많이 시켰을 것 같은데.
저요?
네.
딱히 없는데.
아, 그래요?
네.
르는요?
저도 미안한 건 없는데요.
<laughs> 부모님께 둘 다, 네, 자랑스러운 아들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마무리하죠. 네.
네.
하나, 둘, 셋.
부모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